안녕하세요, 아쭌입니다. 자, 지팡이 스타트. 이번 영상은 고벨류 괴생명체 덱 한번 가볼게요.
일단 괴생명체로 좀 피관리를 하면서 빌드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누누가 빨리 나와야 되거든요.
어, 여기 카직스 이성인데 이기나? 이거지, 카타. 자, 이겼죠? 좋아, 좋아. 이게 고벨류 덱을 섞어가는 거라서 지금 오 코를 넷이나 봐야 되기 때문에 피관리를 굉장히 잘해야 합니다. 레오나 이성? 이성이면 이게 더 세겠다. 오케이, 여기 척후병 덱. 근데 지금 다 일성이어가지고 자, 여기도 이기죠? 자, 이거 비에프 가져올게요. 자, 이거 기사 받아주고. 어, 여기는 바루스가 이성? 아, 카직스도 이성이네요. 아, 이거. 아! 레오나! 보여주나, 레오나? 네. <laughs> 오, 브랜드. 자, 이거 피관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오랩부터 reroll을 좀 돌릴게요. 일단 괴생명체를 빨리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이 정도면 피관리 잘 되고 있죠? 자, 정찰대 받아주고. 뭐야, 뭐야. 자, 이러면 괴생명체 칼리스타 이성까지. 자, 연운 가져오고 빅토르 이성, 베인 이성. 자, 이런 빅토르 내서 주문술사 받아주고. 자, 이거 빅토르한테 쇼진 하나 넣어놓을게요. 지금 가려는 고벨류 괴생명체 덱은 괴생명체에 템을 넣어주는 덱이 아니라 괴생명체로 이제 빌드업이랑 탱 역할을 하고 나머지 오코스트, 티모랑 딩거한테 이제 딜템을 넣어주는 덱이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빅토르를 창고로 좀 쓰고. 와, 개수 나오기 전에 끝났죠? 자, 육 렙 이거 베인 내주면 삼만각 받을 수 있죠? 아, 이거 장갑이 그냥 장갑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자, 이거 곡궁 가져오고. 자, 이거 구인수 하나 만들어줄게요. 자, 이거 모렐로도 하나 갈게요.
자, 빅토르 이거, 아, 그렇지. <laughs> 괴수선에서 모데카이저. 네, 처리 끝. 자, 이거 연운 가져오고, 자, 이거 베인한테 스태틱 넣어줄게요. 지금 좀 충분히 세기 때문에 reroll은 이거 오 코스트 확률 생기면 그때 돌릴게요. 찾아줘야 되는 오 코스트가 킨드레드, 볼리베어, 티모, 딩거 이렇게 네 마리나 되거든요. 그렇지, 괴수 나와서. 그렇지. 자, 템 안 줘도 충분히 세요, 괴수. 어, 뒤집게? 니코, 오, 좋아, 좋아. 니코 좋아. 자, 이거 복원 하나 빼주고. 자, 이거 장갑. 어, 여기는 지금 빨간불 떴죠? 오, 헤카림 죽일 수 있나? 자, 일단 괴수가 뒷라인. 아! 자, 이거 신비로 받아줄게요. 그리고 팔레가스 돌려야겠다. 오코가 너무 안 나오죠? 아, 여기 사싸움꾼의 망각? 이거 사싸움꾼은 이따 버릴 것 같죠? 이거 망각 모아가는 거 보니까. 아, 빅토르가 이거 창고로 좋네. 딜 꽤 나오죠? 오케이. 자, 팔렙 이제 돌려볼게요. 일단 케일 내서 구원받은 자 받아주고. 뭐야? 아이번 집어넣고. 그렇지, 티모. 아이번. 저희 티모로 내주고. 브랜드 이성. 자, 이거 티모한테 스태틱이랑 라위. 자, 이거 가고일 줄게요. 오, 누누 나왔다. 아, 졌네. 아, 오코가 너무 안 나오는데? 자, 라이즈 이성. 아이번 이성. 자, 이러면 아이번으로 내주고. 볼리베어 나왔다. 자, 볼리베어. 자, 이러면 사괴생명체에 싸움꾼이랑 망령. 자, 이거 누누 주고.
와, 이거 모데카이저 씨, 너무 세 보이는데? 그렇지, 괴수. 아, 이러면 이겼지. 자, 이거 티모만 살아도 이겨요. 티모가 이제 극악무도 시너지가 있어서 둘이 남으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아, 근데 이겼네. 그냥 이겼네. 자, 구렙. 케일 이성? 케일 이성은 필요 없는데. 자, 뭐 일단은 뛰어서 쓸게요. 자, 딩거랑 킨드만 나오면 되거든요. 와, 킨드, 딩거 둘 다 나왔다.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이러면 덱 완성. 아, 좋았다. 템 다 들어갔다. 티모템이 살짝 아쉽긴 한데. 와, 이거지. 자, value 못 이겨요. 고밸류 덱. 무슨 수로 이길 거야, 와. 자, 가볍게 이겼죠? 자, 누누 이성. 아, 여기 피 하나 남았네. 자, 이거 티모. 오, 티모 됐다. 아, 아쉽게. 자, 니코는 못 쓰고 이게 끝났네요. 자, 여기도 모데카이저 템이 진짜 잘 들어가긴 했는데, 자, 이거 고밸류 덱을 이길 방도가 없죠. 자, 이 티모와 딩고 콤보를 어떻게 이길 거야. 자, 자, 초고속 모드는 알아서 구렙을 가주니까 맞추기 되게 쉽죠? 자, 지금까지 고밸류 괴생명체 덱이었습니다. 안녕.